반가워요. 초고속 홈 와이파이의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다. 트라이밴드 6 스트림 와이파이 7 공유기. 와이파이의 새로운 기준. 와이파이 7은 새로운 와이파이 버전을 제시하며 신규 6GHz 대역을 장착하였습니다. 기존 와이파이보다 월등히 빠른 무선 속도와 데이터 전송 효율성으로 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무선 성능을 제공합니다. 320MHz 2배 늘어난 채널 대역폭. 이전 세대보다 2배 늘어난 320MHz 채널 대역폭으로 가장 빠른 대용량 동시 무선 전송 속도 기술을 제공합니다. Multi-link 동작. 클라이언트가 복수 대역을 통해 동시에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어 단일 대역 사용의 딜레마를 해결하고 연결 안정성을 개선합니다. Multi RU resource 사용의 극대화. 802.11b는 단일 사용자가 다중 리소스 단위를 할당할 수 있도록 하며 리소스 단위를 결합하여 전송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4K QAM 20% 늘어난 데이터 처리량. 4K QAM은 더 높은 데이터 전송 속도와 스펙트럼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이는 많은 클라이언트에게 지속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중요하며 사용자가 많은 배포 시나리오에서 빠르고 안정적인 와이파이 coverage를 제공합니다. 발전하는 시대를 실감하는 네트워크 속도의 발전. 기술 혁신 가장 진보된 8K 엔터테인먼트. 일상의 개선 smart home 라이프 스타일. Enterprise IT 운영보다 경제적이고 발전된 솔루션. 2.5Gbps WAN 포트 하나로 일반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보다 2.5배 빠른 유선 속도로 홈 인터넷 속도를 극대화합니다. 4개의 추가 2.5Gbps 랜 포트를 갖춘 Archer BE550은 미래에 대비한 홈 네트워크의 이상적인 솔루션입니다. 6개의 고성능 안테나 광활한 무선 범위, 효율적인 무선 범위 beamforming, 장치를 감지하고 특히 이전에 도달하기 어려웠던 영역에 신호를 집중시킵니다. 6X 내부 안테나, 독보적인 와이파이 최적화 및 6개의 내부 안테 배치 최적화를 통해 집 전체의 와이파이 신호를 향상시킵니다. 여러 개의 네트워크를 통합시켜주는 mesh 기술. EasyMesh 기술은 구역에 비치된 확장기와 공유기 등 여러 와이파이 네트워크 목록을 하나로 묶어주어 편리한 통합 mesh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확장 와이파이 coverage. 와이파이 범위를 확장하여 신호가 닿지 않는 구역에도 강력한 와이파이를 제공합니다. 스마트 로밍. 위치 이동 시 와이파이를 자동으로 전환하여 구역 재접속이 필요 없습니다. 단일 네트워크 이름. 와이파이 확장 장비가 늘어날 때마다 생기는 와이파이 목록을 하나로 통합시켜줍니다. Tether 설정 and 관리 소프트웨어. Tether 앱 또는 웹 UI로 접속하여 언제든지 집 전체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관리합니다.
홈실드 네트워크의 안전을 지키십시오. 홈실드는 DDoS, 악성 사이트, 포트 침입으로부터 연결된 모든 클라이언트를 보호하여 데이터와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합니다. 홈 네트워크 스캐너. 실시간 네트워크 스캐너가 잠재적인 위험 및 보안 문제가 생겼을 시 경고합니다. 보호자 제어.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구성원들의 프로필에서 컨텐츠 필터링 또는 사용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품질 서비스. 사용량이 높은 장치를 우선순위로 지정하여 효율적으로 네트워크 트래픽을 활용합니다. WPA3 암호화 등급. 더 안전하고 개인화된 암호화를 제공하여 해커들의 공격을 방지하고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더욱 세분화된 VPN 기능 사용. VPN 클라이언트 및 VPN 서버. VPN 클라이언트 기능을 사용하면 공유기에 연결된 장치에서 VPN 서버에 직접 접속하여 원격 사무실 및 지역 간 접속이 가능합니다. VPN 서버 기능을 사용하면 외부 장치가 VPN 서버에 접속하여 홈 네트워크의 원격 데스크톱, NAS, 프린터, 카메라 및 기타 장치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보안 강화를 위한 사설 IoT 네트워크. IoT 장치용 와이파이를 설정하고 홈실드 및 고급 WPA3 암호화를 overlay하여 홈 네트워크 및 IoT 장치의 보안을 강화합니다.